사월 십일 밤 믿을 수 없는 결과에 우리는 절망했습니다. 마지막 일 초까지도 최선을 다했던 우리들의 노력이 염원히 물거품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머릿속으로는 베네수엘라와 같은 추락한 남미의 국가들이 스쳐 지나갔고 범죄자, 성추행범을 국회로 보내는 이 나라 국민들에게 희망이 없다는 절망감에 눈물도 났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내 주머니를 채워줄 이십오만 원에 소중한 주권을 팔아버리는 무지한 국민들이 지켜온 것이 아닙니다. 현재의 내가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갈 후대를 위해 오늘의 어려움을 감내하고 내일을 준비해온 현명한 국민들이 지켜온 나라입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우리는 사십 퍼센트의 국민들이 여전히 대한민국의 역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절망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희망을 말할 수 있습니다. 비상식적인 의회 권력이 유지되면서 대한민국은 어쩌면 지금보다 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행정 권력의 힘으로 사력을 다해 대한민국의 퇴보를 막아야 합니다. 대통령과 내각의 힘만으로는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 아직 사십 퍼센트의 국민이 역행하는 나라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해 힘을 모으면 조금씩이나마 우리는 앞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 당부드립니다. 국민의 부름을 받고 나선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취임 이후 단 하루도 편안한 날이 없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임기는 아마 지금보다 더 어렵고 힘드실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당신을 믿고 지지하는 사십 퍼센트 국민을 믿고 굳건하게 갈 길을 가십시오. 십자가를 메고 골고다를 오르는 예수의 운명이 대통령의 운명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운명을 메고 오르는 가시밭길을 함께 오르겠습니다. 사십 퍼센트 국민의 마음을 믿고 돈 몇 푼에 주권을 판 국민들일지라도 함께 설득해 가셔야 합니다. 한동훈 위원장님, 지난 백여일간 함께 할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보여준 열정과 진심을 오래도록 기억하겠습니다. 비록 결과는 뼈아프지만 당신의 최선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급한 정치질로 백의종군의 길을 겪게 된 이순신 장군처럼 정치를 처음 시작하는 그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 당신 때문에 잠시나마 행복한 꿈을 함께 꾸었던 동료 시민의 일원으로 더 큰 꿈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세월이 흐른 후에 아이들이 우리에게 질문할 것입니다. 범죄자들이 국회를 장악했던 그 말도 안 되는 시절에 당신은 무엇을 했느냐고. 그때 우리는 당당히 대답할 것입니다. 그런 광기의 시절이 있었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해 그 광기를 막기 위해 노력했다고. 역사와 후손 앞에 당당할 수 있으므로 우리는 역사 앞에 승리했습니다. 당당한 국민이 사십 퍼센트나 되는 대한민국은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 긴 호흡으로 결국 승리할 대한민국 역사의 주인으로 당당히 나아갑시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